아, 예.
빨리 사야겠다.
예.
고구마 한 단에 몇 개 들어있어요?
고구마 한 단에 구십 개 정도요.
만 이천 원 결제해드릴게요.
다음 고객님 두 단 말씀하셨죠?
음, 너무 좋아, 이거.
예. 이거는 너무 빨리 빠져서 일단 열 시 반에 올리긴 할 건데.
똑바로 걸을 수가 없어. 고구마 심는 노하우 제일 좋은 방법? 비 올 때 심는다. 동의하면 막대기 위로 들어봐. 물이 쭉 딸려 들어간다. 이 비를 맞으면서 고구마 심는 사람도 대단하지만 이거 찍고 있는 사람도 대단하다고 생각해. 고구마 농사보다 더 어려운 게 유튜브 농사야.
저쪽은 비닐을 벗겼고 이쪽은 안 벗겼는데 전혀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봄 되면 그냥 비닐 벗겨야겠어. 담배꽁초함이라는 게 있다. 음, 아주 이쁘게 해놨네.